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이튿날 나자렛의 집에서 마리아가 이른 아침에 맨발로 급히 작은 집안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것이 보인다. 엷은 하늘색 옷을 입으신 마리아는 소리 없이 벽과 물건들을 스치고 다니는 예쁜 나비와 같으시다. 마리아는 길 쪽으로 난 문으로 가서 소리 없이 가만히 열고 아직 사람이 없는 길을 한번 훑어보시고는 문을 반쯤 연 채로 놓아두신다. 그리고 이것저것 정돈을 하고 문과 창들을 열고 작업장으로 들어가신다. 이제는 목수가 일을 하지 않는 작업장에는 마리아의 베틀들이 자리를 잡았다. 그리고 마리아가 일하기 시작하는 것도 이곳이다. 마리아는 짜고 있는 중인 천을 정성스럽게 덮고 그것을 들여다보면서 당신의 어떤 생각에 미소를 띄우신다. 마리아는 정원으로 나오신다. 비둘기들이 그분의 어깨로 모여든다. 비둘기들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이 어깨에서 저 어깨로 이리저리 날며 여주인에 대한 사랑으로 다투고 질투하면서 식량이 있는 오두막 집에까지 여주인과 같이 간다. 마리아는 거기서 비둘기들에게 줄 나달을 꺼내서 주시며 여기, 오늘은 여기 있거라. 그리고 소리를 내지 말아라. 예수는 대단히 지쳤다. 하고 말씀하신다. 그런 다음 밀가루를 꺼내가지고 화덕 곁에 있는 작은 방으로 가신다. 빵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이다. 반죽을 하시면서 미소 지으신다. 아, 어머니가 오늘은 얼마나 웃으시는지, 기쁨으로 어떻게나 젊어 보이시는지, 예수 탄생 때에 아주 젊은 어머니 같으시다. 마리아는 반죽을 조금 떼어서 옆에 놓고 덮는다. 그리고는 활기를 띠고 다시 일을 계속하신다. 어머니의 머리는 밀가루가 뽀얗게 앉았기 때문에 더 엷은 금발이 되었다. 알패오의 마리아가 가만히 들어온다. 벌써 일을 하세요? 예, 빵을 만들어요. 보세요. 예수가 아주 좋아하는 꿀전병이에요. 꿀전병이나 만드세요? 빵 만들 반죽은 많으니 내가 반죽할게요. 몸이 튼튼하고 서민적인 외양을 가진 알패오의 마리아는 힘차게 빵 반죽을 하고 그동안 마리아는 과자에 꿀과 버터를 섞어서 작은 동그라미들을 만들어서 판 위에 놓으신다.
유다한테 어떻게 알릴지 모르겠어요. 야고보는 갈 엄두를 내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하고 말하며 알패오의 마리아는 한숨을 쉰다. 오늘 시몬 베드로가 올 겁니다. 언제나 안식일 다음 다음 날 물고기를 가지고 오거든요. 유다를 만나보라고 그 사람을 보냅시다. 가겠다고 하려는지. 오, 시몬은 나한테 싫다는 말을 하는 일이 없어요. 이 날에 평화가 있기를, 두 분의 날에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고 예수께서 나타나시면서 말씀하신다. 두 여자는 예수의 목소리를 듣고 소스라쳐 놀란다. 벌써 일어났어? 왜 더 자라고 했는데? 어머니, 저는 어린아이같이 푹 잤습니다. 어머니가 안 주무셨지요. 나는 내가 자는 걸 들여다보았다. 내가 아기였을 적에 그렇게 했었다. 너는 자면서 항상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내 미소가 내 마음에 진주처럼 남아있었다. 그렇지만 지난 밤에는 내가 미소를 짓지 않더구나. 너는 고민하는 사람처럼 한숨을 쉬고 있었다. 마리아는 예수를 슬프게 쳐다보신다. 어머니, 저는 피곤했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모든 것이 정직이고 사랑인 이 집과 같지는 않아요. 어머니는 제가 누구인지 아시니까 제게 있어서 세상과의 접촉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진창길을 걸어가는 어떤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조심을 해도 진흙이 그에게 좀 튀고 숨을 쉬지 않으려 해보아도 고약한 냄새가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깨끗함과 맑은 공기를 사랑하는 사람이면 그것이 얼마나 괴로울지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 알아듣겠다. 그러나 내가 괴로워하는 것을 아는 것은 괴롭다. 이제는 어머니와 같이 있으니 괴롭지 않습니다. 그것은 회상입니다. 그러나 이 회상은 어머니와 같이 있는 기쁨을 더 아름답게 하는 데 소용됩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는 몸을 숙여 어머니에게 입맞춤하신다.
예수께서 화덕에 불을 피웠기 때문에 얼굴이 새빨개져서 돌아오는 다른 마리아도 쓰다듬어 주신다. 유다에게 알려야 할 텐데. 이것이 알패오의 마리아의 걱정거리이다. 필요 없습니다. 유다가 오늘 여기 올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아니? 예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고 말씀이 없다. 얘야, 매주 오늘에는 시몬 베드로가 온다. 그 사람은 새벽에 잡은 물고기를 내게 갖다 주려고 하는데 아침 이른 시간이 지나면 온단다. 그 사람이 오늘은 기뻐할 거다. 시몬은 착한 사람이다. 여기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우리를 도와준단다. 그렇지요, 마리아? 시몬 베드로는 정직하고 착한 사람입니다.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나 곧 보게 되실 다른 시몬도 훌륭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그 사람들 마중을 나가겠습니다. 곧 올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나가시고 그동안 여자들은 빵을 화덕에 넣은 다음 집으로 돌아와서 마리아는 샌들을 신고 아주 하얀 아마로 만든 옷을 입고 나오신다. 얼마 동안 시간이 지나고 기다리는 동안 알패오의 마리아가 말한다. 이 일을 제때에 끝내지 못했군요. 이내 끝낼 거예요. 그러면 예수는 무거운 것을 머리에 얹지 않고도 햇빛을 가리게 될 겁니다. 밖에서 문을 민다. 어머니, 제 친구들이 왔습니다. 들어오시오. 제자들과 목자들이 떼를 지어 들어온다. 예수께서는 두 목자의 어깨에 손을 얹고 그들을 어머니에게로 데려오신다. 여기 어머니를 찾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어머니, 이 사람들의 기쁨이 되어 주십시오. 안녕들 하세요. 당신은 레위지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수가 말한 나이로 보아 너는 분명히 요셉이지? 이 이름이 이 집에서는 다정스럽고 신성한 이름이다. 이리 오너라. 이리들 오세요. 나는 여러분에게 기꺼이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이 집은 여러분을 환영하고 한 어머니는 여러분이 또 너는 내 아버지를 통해서 내 아기에 대해서 가졌던 사랑을 기억해서 여러분을 포옹합니다. 그것은 목자들에게 있어 큰 기쁨이고 황홀이었다. 내가 마리아예요. 예, 당신은 행복한 어머니를 보셨지요? 그런데 나는 여전히 행복한 어머니입니다. 지금도 내 아들이 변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 가운데 있는 것을 보니 행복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이 사람이 시몬입니다. 자네는 착했기 때문에 은총을 받을 자격을 얻었다네. 나는 그걸 알고 있어요. 하느님의 은총이 항상 자네와 같이 있기 바라네. 세상의 관습을 더 잘 알고 있는 시몬은 땅에까지 몸을 굽히고 팔을 가슴에 교차시킨 자세로 인사를 드린다. 은총의 참 어머니이신 분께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빛을 알고 또 달의 반사광보다 더 기분 좋은 그 빛의 반사광이신 어머님을 알게 된 지금 저는 영원하신 분께 다른 것을 청하지 않겠습니다. 이 사람은 가리옷의 유다입니다. 제게도 어머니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께 대해서 제가 느끼는 존경 앞에서는 제 어머니에 대한 제 사랑이 자취를 감춥니다. 내게 대해서가 아니라 예수에 대해서라야 하네. 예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지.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원치 않네. 내가 부탁하는 것은 오직 예수를 위해서일 뿐일세. 자네가 고향에서 내 아들을 영광스럽게 했는지 알고 있네. 그러나 자네에게 또 말하지만 내 아들이 최고의 영광을 자네에게 받은 장소가 자네의 마음이어야 하네. 그러면 내가 어머니 마음으로 자네에게 축복을 할 걸세. 그리고 이 사람이 우리 요한입니다. 자네가 예수 곁에 있다는 것을 안 때부터 나는 걱정을 놓았네. 자네를 알기 때문에 자네가 내 아들과 같이 있는 것을 안 때부터 마음이 놓였어. 내 마음의 평화인 자네가 축복받기 바라네. 그러면서 요한에게 입맞춤하신다. 베드로의 쉰 목소리가 밖에서 들려온다. 여기 불쌍한 시몬이 인사를 드리러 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화석처럼 굳어진 채로 서 있다. 그러나 곧 뒤이어 등에 메고 있던 둥근 바구니를 땅바닥에 던지고 자신도 땅에 엎드려 말한다. 아, 영원하신 주님, 그렇지만 선생님이 그러실 수는 없습니다. 여기 와 계시면서 이 가엾은 시몬에게 아무 통지도 안 하시다니. 선생님, 하느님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아, 저는 정말 매우 기쁩니다. 선생님을 떠나서 여기 남아있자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라 시몬아, 일어나라니까 하고 말씀하시는 예수의 말씀은 듣지 않고 예수의 손을 어루만진다. 예, 일어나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것 봐, 이 총각아, 총각은 요한이다. 자네는 달려와서 내게 알릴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이라도 즉시 달려가게. 가파르나움으로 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그리고 우선 유다의 집으로. 아주머니, 아드님이 곧 올 겁니다. 빨리 가, 이 사람아. 자네는 개들에게 쫓기는 산토끼라고 생각하란 말이야. 요한은 웃으면서 떠나간다. 베드로는 마침내 일어났다. 그는 땅에 던져져 있는 바구니 안에 있는 물고기를 드리고 싶기는 하지만 핏줄이 붉어진 짧고 두꺼운 손으로 예수의 긴 손을 계속 잡고 놓지 않은 채 입맞춤한다. 아, 안 됩니다. 또 한 번 저를 데려가지 않고 떠나시는 것은 싫습니다. 다시는 절대로, 절대로 선생님을 뵙지 못하고 그렇게 오랫동안 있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그림자가 물체를 따라다니듯 밧줄이 닻을 따라가듯이 따라가겠습니다. 선생님, 어디 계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선생님은 어디 계실까? 무엇을 하고 계실까? 그리고 요한이라는 어린아이가 선생님을 보살펴 드릴 줄은 알까? 선생님이 너무 피로하지 않으시도록, 식사를 거르지 않으시도록 보살펴 드릴까 하고요. 아, 저는 선생님을 잘 알거든요. 선생님은 더 야위셨습니다. 예, 더 야위셨어요. 요한이 선생님을 잘 보살펴 드리지 못했군요. 그에게 말하겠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어디 가 계셨습니까? 아무 말씀도 안 해주시는군요. 내가 네게 말할 기회를 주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렇군요. 그렇지만 아, 선생님을 뵙는 것은 새로 빚은 포도주와 같습니다. 비록 냄새가 머리에 오르기는 하지만요. 아이고, 내 예수님. 베드로는 너무 기뻐서 거의 울 지경이다. 나도 아주 소중한 친구들과 같이 있을 때에도 너희 모두를 보고 싶은 욕망을 느꼈다. 베드로야, 이 사람들을 소개한다. 이 두 사람은 내가 태어난 지 몇 시간밖에 안 되었을 때 나를 사랑했던 사람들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벌써 나를 위하여 고통을 겪었다. 여기는 나 때문에 아버지도 어머니도 잃은 아들이다.
그러나 너희 모두에게서 많은 형제들을 얻게 되었지. 선생님, 그것은 물으시나 마나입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지만 만일 마귀가 선생님을 사랑한다면 선생님께 대한 그의 사랑 때문에 그를 사랑할 것입니다. 당신들도 가난하다는 것을 알겠군요. 그러면 우리는 같은 사람들입니다. 입맞춤하기에 오시오. 나는 어부입니다. 그러나 마음은 새끼 비둘기보다도 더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더 솔직하고요. 내가 거칠더라도 개의치 마시오. 거친 것은 겉모양뿐이고 속은 아주 꿀과 버터 같답니다. 그렇지만 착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단 말이지요. 왜 그런고 하니 악인들에 대해서는 이 사람은 새 제자이다. 이 사람은 벌써 못 본 것 같은데요. 그렇다. 가리옷 사람 유다이다. 그리고 이 사람 덕택으로 그의 도시에서 대접을 잘 받았다. 너희들이 서로 다른 지방에서 왔지만 서로 사랑하기를 부탁한다. 주님 안에서 모두 형제가 되어라. 이 사람도 형제가 되면 저도 이 사람을 형제로 취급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베드로는 경고를 하는 것 같은 솔직한 눈길로 유다를 뚫어지게 들여다본다. 그리고 그렇지, 말하는 것이 낫겠지. 그래야 자네가 나를 즉시 그리고 잘 알게 될 거야. 내 말은 이렇네. 나는 일반적으로 유다 사람들을 별로 존경하지 않고 그 중에서도 예루살렘 사람들을 존경하지 않네. 하지만 나는 정직해. 그러니까 자네는 내 정직을 믿어야 되네. 자네들에 대해 가진 모든 생각은 제쳐두고 자네를 형제 같은 제자로만 보고자 하니까 말일세. 이제는 내 생각과 행동이 바뀌지 않게 하는 것은 자네에게 달렸네. 시몬, 내게 대해서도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나? 하고 열성당원이 빙그레 웃으면서 묻는다. 아, 자네를 못 봤었군. 자네에 대해서는? 아, 자네에 대해서는 아니야. 정직하다는 것이 자네 얼굴에 쉬어 있어. 냄새 좋은 기름이 물이 배어나는 질그릇을 통해서 스며나오는 것처럼 자네 마음에서 착함이 밖으로 스며나오고 있어. 그리고 자네는 나이를 먹었어. 그것이 언제나 장점은 아니지. 어떤 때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더 불성실하고 더 고약해지기도 하니까. 그렇지만 자네는 질 좋은 포도주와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 축에 끼이네. 그런 포도주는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찌꺼기가 더 가라앉고 맛이 더 좋아지거든.
베드로야, 네가 잘 판단하였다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이제는 이리들 오너라. 여자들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는 동안 우리는 시원한 정자에서 좀 쉬기로 하자. 친구들과 같이 있는 것은 정말 즐겁구나. 곧 이어서 모두 같이 온 갈릴레아를 돌아다니자. 모두 같이 온 갈릴레아를 돌아다니자. 그리고 더 멀리까지. 실은 모두는 아니다. 레위는 이제 만족을 얻었으니 엘리야에게 돌아가서 마리아가 안부 전한다고 말해야 한다. 어머니, 그렇지요? 내가 그에게 축복하고 이사악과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한다고 전하시오. 내 아들이 나를 데리고 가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내 아기의 첫 번째 친구들인 당신들에게 가겠습니다. 선생님, 레위가 선생님이 아시는 그 편지를 라자로에게 가져갔으면 하는데요. 시몬아, 그것을 준비하여라. 오늘은 아주 즐거운 날이니 레위는 내일 저녁에 떠나서 안식일 전에 늦지 않게 도착하도록 해야 할 것이다. 친구들, 자, 오시오. 일행은 녹음이 우거진 정원으로 나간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이 난다.